합비의 싸움은 대승리였어. 다음은 그 합비에서 적이었던 위와 손을 잡아 번성에서 촉을 친다. 이 난세, 어제의 적은 오늘의 친구야. 그나저나 능통은 어떻게 좀 안 될까요? 합비 때에도 전시 중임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달려들질 않네. 뭐 확실히 놈에 있어 나는 아버지의 원수. 그렇지. 지금은 나나 놈도 같은 손호의 장수야. 이것을 놈에게 제대로 말해놔야지 안 되겠네.
합비에서의 싸움에선 일부러 촉의 생각에 동참하여 위를 공격했다. 이번엔 위와 협공하여 촉을 친다. 목표는 형주의 패권과 군신 관우다. 관우는 손호의 전력을 경시해 번성의 전투에 집중할 것이다. 그 자만심을 찔러 놈을 쓰러뜨린다. 이 전투 위와의 연계가 열쇠가 되겠다. 번성의 수장은 위의 조인이다. 놈이 당해서 번성이 함락되면 우리들도 위험하다. 감녕아, 위에 가세하여 관우를 몰아넣어라. 부탁한다.
여몽님, 어떻습니까?
내 제안대로 얼른 군을 물렸다. 이걸로 관우도.
네, 방심하겠죠. 남은 것은 싸우면서 적을... 왜 그러십니까?
아니, 너는 내 상상 이상의 그릇일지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 가자! 우리만으로 군신 관우를 친다! 위와 협력해 관우를 토벌한다!
오가 위에 붙었다고? 하지만 저 정도의 군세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보급 거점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간다!
결코 겁먹지 말고 끝까지 버텨내는 거다.
혼자인가? 죽고 싶은 게로군.
미방, 부사인군의 사기는 낮은 것 같군요.
음, 양자를 노려 토벌에서 투항을 권하는 것이다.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해치웠다!
이 거점은 우리들의 생명줄 당하지 않아. 결코 겁먹지 말고 끝까지 버텨내는 거다.
혼자인가? 죽고 싶은 게로군. 굉장한 녀석이군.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해치웠다!
고립당한 조속히 돌아오라!
이 방어의 요충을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하라! 어라? 아군의 거점이 함락당했는가?
봐주지 않겠다. 전력으로 간다. 난 아버님의 발밑에도 미치지 못하는가.
적장을 해치웠다!
위장의 원군이 적에게 저지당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공격과 방어로군.
이거 오해 투항하는 것이 상책이겠는데? 몰아넣어버립시다. 관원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관운장의 의의 칼날! 어디 한번 받아보거라! 그대 혼자인가? 허나 용서는 없다. 무인의 승부에서 등을 돌리다니. 심하구나.
제길 못해먹겠다. 이대로 끝난다고 생각하지 마라.
일기가성으로 공격을 퍼부어라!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을 해치웠다!
고립당한 조속히 돌아오라!
음, 그 무예 적이지만 훌륭하다. 형님의 대망을 위해 난 쓰러지지 않는다. <laughs> 그대의 무 훌륭하다. 나의 대의는 이루지 못했으나 이 최후 무인으로서 벌하던 바. 잘 있거라, 친구야.
군신, 관우를 죽였다. 모두가 잘 싸워 충실히 지시에 따라준 덕분이구나. 이것으로 천하의 요수 형주를 제압할 수가 있었다. 향후 형주의 수비를 굳혀 촉에 대한 준비를 강화하자. 물론 위에 대한 경계도 게을리할 수 없지. 지금부터 한층 더 바빠지겠구나.